형님들 한국 왔어요. 오늘 병원에서 인력 없다고 급하게 연락받아서 청소 알바하러 가야 돼요.
아, 버스줄 잘못 썼어요. 시간만 버렸네.
카지노에서 돈 벌어서 이제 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일단 잘게요. 이따 봐요.
뭘 시키려고 이렇게 급하게 부른 거지? 한국 오자마자 촬영 또 시작이라니. 난 일벌레야. 아니, 무슨 병원에서 valet parking을 시키고 있냐. 잡다리한 거 다 시켜버리네.
잠깐. 스톱. 저기요. 환자 양반 분리수거 안 해? 기본 매낸 거 몰라?
아, 저 손 다쳐서 못해요.
아, 그러면 여기에 그대를 냅둘 테니까 손 났으면 와서 분리수거 해요.
아.
환자님들 분리수거 안 하면 강제 퇴원시켜요. 제발 분리수거하세요. 그리고 구독 follow 좀 해줘. 후, 형님들 오늘 한국 오자마자 일했어요. 짜장면 먹고 가야겠어요.
아, 맞다. 캐리어 놓고 왔네.